안녕하세요. 오늘은 천혜바다낚시터 편 소개해드릴게요. 초이대 피싱웨이브 용품점이 있습니다. 갯지렁이 상품이 제일 좋다고 소문난 곳이에요. 오늘은 대어낚시 채비이기에 바늘파로를 쓸 예정이에요. 여러 종류 채비 용품들이 준비되어 있네요. 받침대와 뜰망은 항시 준비돼 있어야 하는 거 아시죠? 미꾸라지는 다른 곳보다 조금 작아 보이네요. 갯지렁이도 하나 사가고 염색 오징어도 하나 사가요. 냄새 엄청나게 심한 거는 안 비밀.
아니요, 이게 단가로 잡으면은 단가로 잡으면
영하날씨 첫날의 바람은 강풍 부는 날에 오게 되었어요.
자유면
천혜 바다는
천해바다와 천해사랑이 두 군데가 있어 헷갈리는 거
어디로 가?
라인으로 가서 천에 뭐 사랑하고 뭐, 뭐, 두 개가 있네요?
주의해주세요.
어, 천혜 바다. 여기가 바다.
바다로 가는 거죠? 어,
여기가 바다고요. 그다음에 여기가 천혜사랑. 여기 천혜사랑은 저기 쭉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천혜사랑이 따로 있는 거고요.
틀린 데예요?
네, 낚싯대 길이 제한이 있어요.
어, 어, 틀린 데고,
음, 여기는 이제 루어대랑 민장대, 짧은 대 삼 미터 미만짜리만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, 네네.
예. 여기 조금, 조그만 데예요, 그러면? 여기는?
여기 좀 큰 호지, 여기 앞에.
어,
여기는 낚싯대 길이 제한도 없고, 여기는 합사랑 찌, 막대찌 사용 다 가능한 거고요.
우린 어디서 하는 거야?
다들 이해하셨죠?
여기가 사용 가능한 거고, 네가 말한 그 사용 못 한다는 데는 여기고.
처음 가시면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.
여기는 그냥
사장님, 오늘 픽이 어딥니까?
방갈로 들어가실 거예요?
네.
네.
어, 이왕이시면 가두리 치시는 게 낫고요. 안 그러면 그 농어 포인트가 여기거든요. 여기 끝에 쪽에, 좀 이쪽에. 방갈로 들어가실 거면 여기서 이 번에서 여기 수차 앞에 치시거나, 그 다음에 삼, 사 번에서 수차 넘겨서 치시거나.
농어.
음, 농어는 거기고, 우럭 같은 경우에는 가두리 주변 위치 추셔, 치셔야 돼요. 거기랑 방갈로는 앞치기, 발앞치기.
아,
음, 방갈로 라인은 밑에 그물로 되어 있어서 앞치기도 잘 나와요.
결국 저희는 방갈로를 선택했습니다.
우리가 들어가야 모르잖아.
농어 자리가 탐이 나는 자리이긴 한데 우리 자칭 고수형님은 오늘 단단히 벼르고 왔네요. 짐도 안 풀고 혼자 먼저 시작했습니다.
오, 나이스 고수, 나이스 고수.
아, 그냥 여기 편의점에서 사.
와, 뜰채, 뜰채, 뜰채. 뜰채 없어. 이명형, 뜰채, 뜰채 좀, 뜰채 좀. 어? 뜰채, 뜰채.
이 와중에 초보 형님은 바늘이 터졌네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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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저거 뚫어야 되네.
야, 이거 뚫어뻥 해야 돼?
잘 들어야 되겠는데.
힘 좀 빼고, 힘 좀 빼고.
아우, 크네. 엄청 커.
확실히 전에 갔던 낚시터보다 씨알이 크긴 합니다.
잠깐만. 뜰채! 뜰채, 뜰채! 아, 감사합니다.
야, 뜰채 받아들여, 빨리.
응. 어, 엄청 커, 엄청 커. 야, 장난 아니다, 장난 아니야. 와. 이거 한 사, 삼, 삼 점 오? 사자? 어, 소감이 어때요?
어, 힘이 장난 아니야.
아, 저번에 복수, 복수 확실히 하셨네요. 어.
날씨가 추울 땐 컵라면 짱인 거 아시죠? 입질이 뜸할 시간에 방류타임이 찾아왔습니다. 아마 여기저기서 다들 들어 올릴 거예요. 보트로 고기들 놀래켜주면 바로 다음은 이런 상황이 나와요. 드디어 초보 형님 한 마리
야, 이거를 줄로.
아, 내가 들어줄게.
잡았네요.
오케이, 이죠.
바로 옆에서 또 잡아 올리고 여기저기 난리입니다.
이죠.
아, 우리 점수 획득. 예.
전화번호 비교가 어떻게 되세요?
역시 추운 날은 힘들고 바람이 많이 불면 피하자. 시설은 다른 곳보다 깨끗하고 고기 씨알이 큰 편입니다. 이상 한량남이었습니다.